빨대를 꽂겠다.
아니지. 오빠한테 빨대 꼽을 건 사, 솔직히 없지 않나?
아!
아! 아!
음.
아!
어 그래 왔나?
어.
어 오빠 보고 인사도 안 하나?
아니.
구십 도로. 사가지가 또 어?
응.
오늘 좀 너랑 나랑 단 둘이서 장을 봐야 돼.
어?
어?
왜?
뭐?
왜?
이, 이, 이거, 이거 싸가지 보소?
아,
싸가지 보소?
H 목장님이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이고!
우리 숨댕이 잘 부탁드립니다요.
아이고 잘 부탁드린다고요? 아,
오빠.
도결 이님이 별풍선 천 개를 선물했습니다.
와, 도결 오빠!
님 숨댕이 사회의 쓴맛 좀 많이 알려주십시오. 잘 부탁드려요.
아이고, 어,
성민아, 나 근데 털옷 어디 갔냐, 털옷!
아 씨발 문찬아, 그 모르고 내가 입고 서울 기훈이 집에 놔두고 왔어.
어. 야, 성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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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찬.
아, 씨발, 그러니까 옷 챙겨 다니라 했잖아.
아 진짜 미안하다. 아 쏘리 쏘리.
아, 그 니꺼.
문찬, 내 옆에 지금 숨댕이 있는데 그 말투 말투 좀.
아. 아니, 성민.
어,
춥다고 내가 지금 겉옷 빌려줬는데 그거를 지금 갖다 던져놓고 오면 안 되잖아, 그거는.
어 미안해. 웃겨. 너 이게 웃기니?
어, 너무, 너무 웃기네.
너 이게 웃기니?
네. 아무튼 우리 케미가 좋다고 유튜브에 댓글이 많더라고요.
어. 오, 빨대를 꽂겠다.
아니지. 오빠한테 빨대 꼽을 건 사, 솔직히 없지 않나?
아!
아, 아!
음.
아, 문찬이 오빠면 몰라도.
아!
아, 빡성민, 아!
어, 너 방송 좀, 방송 좀 늘었다, 야.
<laughs>
어, 이게 대꾸할 줄 하네, 이제? 엄마, 가만있어, 내리.
진짜 어이가 없네.
가만있어, 내리. 아, 너 치마 입었냐?
오빠 왜 내 다리 봐?
뭐?
왜 내 다리 봐? 이렇게 봤잖아.
아니, 아니 이거, 이거 삼각대 거기 있어가지고 본 건데?
다리 봤잖아.
어, 이거, 이거 그거 아니야, 이거. 이거 씨발, 이거 말로만 듣던 그거 아니야. 꼭.
오빠, 이, 이거 목심.
목심?
이거 아니야?
목심?
아, 사람들이 한우 사래.
목심. 뭐 네가 살 거니까 괜찮아. 아, 이거는 괜찮고.
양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?
목심, 목심은 Nope. 목심은 잠깐만요.
지금 목심 비싸다고 내려놓는 거예요?
몰라, 다 사 그냥. 아유, 마 들고 따라와. 그래, 따라와. 아이씨.
어, 재수없어. <laughs>
아, 들어. 아, 어, 들어줘. 너 싸, 아, 싸가지 보소. 더, 아, 마씨. 아, 그러면 근처 편의점 있겠지. 가자. 오케이, 인정. 근처 편의점 있겠죠, 혹시 또. 자, 일단 여러분들 이거 방을 좀 보여드릴게요.
야, 이거 지기긴 하네.
근데 이십팔만 원 치고 좀 방이 너무,
이거 너무 좁다, 이거.
아니, 이거, 이거 한번 가보자.
아니 수영장이
나가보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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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어, 뭐야.
어 쏙쏙 어, 어, 어 수영장이 이렇게 있긴 한데
이 정도면 괜찮지. 오, 이 정도면 괜찮지.
와.
내가 오면서 숨, 숨댕이 크게 혼냈거든.
왜, 왜 크게 혼나는데?
너 숨댕이 인스타랑 인스타 친추도 있냐?
나 돼 있지.
숨댕이 인스타에 가끔씩 올라오는 스토리 별풍선 자랑하는 거 보면 어때?
아유 씨발 그거 좀 그만 올려. 아우 나 진짜 코필 뻔했어 진짜.
내가 오면서 그거 딱 얘기했다.
그래 그거는 잘못됐어.
그래 그거
왜냐면은 네가 뭐 그분들한테 뭐 고마워서 올려준 걸 수도 있어. 근데 남들이 봤을 땐 그렇게 안 봐.
그래 잘못됐지.
남들은 어떻게 보냐면 어휴 씨발 또 돈 자랑이네.
그래
아유 그래서 성미가 네 악플 존나 많이 썼다 유튜브에.
그렇지. 어? 그렇지. 야야 그리고 너 뭐 혹시 뭐 기부 같은 거 하니?
기부 말고 봉사활동은 나 노인복지센터 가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 뭐 밥 먹여주고 이런 거 한 달에 세 번은 가는 것 같은데.
몸봉사. 어. 언제 한번?
네 그런 것도 안 하고.
진짜로?
원래 중딩 때부터 어, 꾸준히 했었어, 봉사시간.
계속 했어? 와 존나 의외인데? 야 이게 막
개의외인데? 야 이거 어떻게 놀리냐?
그래?
봉사활동 다니나.
아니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언수야 잠깐만 믿지마.
응?
얘 독한 년이야.
아 씨발 내가 또 또 또 속았어.
믿지마. 잠깐만. 야야 야, 야 독한 년이야 얘.
야 내가 또 속았어. 뭐
오빠 기부했어?
나는 항상 하지.
뭐 어디 했는데?
난 유니세프 월드비전에 항상 하지.
보자.
니가 니가 삼 년 전에 해놨던 거 아직도 우려먹나?
아니 아직 하고 있는 거야.
니거 주작이면 나락이디. 너 이거 주작이면 나락이야 진짜. 유니세프라 했다.
아이 뭐 증거 이런 거 봐야 되냐?
아유 새끼 그런 또
에?
천 원씩 기부하는 거 아니지?
됐다. 막 귀찮다. 로그인하고 해야 되니까.
아, 됐다. 믿어줄게.
왜 난생 처음 들어가는 것처럼 행동하냐 홈페이지를.
그러니까. 오, 오.
계속 있잖아. 계속 있다고. 밑에 존나 많아.
오, 삼만 원, 사만 원씩 이렇게.
그래. 어, 문찬이 왔어요 여러분들.
와, 남캠 다 됐네?
오 잘생겼네.
어,
와, 목걸이 뭐야?
바로 뭐 이거 밥 먹을까?
아니 수영부터 해야지.
어, 그러면 일단 수영고?
수영부터 하고 밥 먹는 게.
그게 맞겠지? 그럼 바로 수영하자. 으이, 으이. 야 근데 얘들아 또 좆됐다. 아 또 숨댕이가 비키니 챙겼다. 뭐야 너 진짜. 아,
아, 야 그럴 거면 나 안 하지.
어, 숨댕아
아, 비키니 안 챙겼어.
야 존나 건전하겠네.
안 챙겼어?
안 챙겼다니까 자꾸.
어.